분양 대행사에서 그런 종류의 편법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사업자 등록증 우리가 내주겠다. 무조건 허가 내주겠다. 나중에 바꿔라. 임대업자로 바꿔라. 본인이 정말 더 이상 잔금을 치를 수 없고 등기를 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에게 계약 해제를 하겠다. 계약 해제 의사를 표시한 내용 증명을 발송을 해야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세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부동산 분양계약 해제 가능할까요? 사실은 법리적으로는 가능한 케이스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분양자 측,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에게 과실이 있거나 계약상 채무불이행 사유나 약정 해제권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법리적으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실무적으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좀 예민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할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쉽게 계약 해제를 할 수 있는 사유인데요. 공사나 입주가 3개월 이상 지연이 된 경우, 이런 경우는 대부분의 수분양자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계약금뿐만이 아니라 위약금까지 반환을 받을 수 있고요. 위약금은 통상 분양금액의 10%예요. 계약이 해제됐으니까 계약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거고, 위약금은 분양자 측이 공사를 지연했기 때문에 위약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공사 자체가 3개월 이상 지연된 경우에는 당연히 계약금의 배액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수분양자에게 발생한 것이고요. 그 외에도 예를 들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가 없는 사람들인데 내주는 경우가 있어요. 공무원 같은 경우는 IT 산업을 겸직 허가 없이 할 수가 없잖아요. 초기 이런 지식산업센터 같은 상품을 팔 때 분양 대행사에서 그런 종류의 편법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우리가 내주겠다. 무조건 허가 내주겠다. 나중에 바꿔라. 임대업자로 바꿔라. 근데 이러한 경우는 사실 정상적인 사업자 등록증이 아니잖아요. 그걸 이유로 계약 취소 소송을 정말 많이 진행을 했고, 사실 지금도 진행 중에 있고 수분양자 승소 판결을 받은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이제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온 케이스들. 지식산업센터 초창기에 분양할 때는 90%까지 대출이 나온다. 중도금 대출 최소 70% 이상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30%밖에 안 나온다거나 심지어 전혀 나오지 않아서 중도금 납부가 어려웠던 케이스도 있고, 근데 이런 케이스들은 중도금을 납부하지 않았다면은 계약 해제하는 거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근데 중도금을 납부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그 어마어마한 중도금 대출이자를 수분양자가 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회생 파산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본인이 정말 더 이상 잔금을 치를 수 없고 등기를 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에게 계약 해제를 하겠다, 계약 해제 의사를 표시한 내용 증명을 발송을 해야 됩니다. 법률사무소나 법무법인 인장이 찍혀있는 내용을 담은 서면을 시행사 쪽으로 발송을 하는 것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잔금일자에 다가오질수록 그 중도금 대출 이자가 눈더미처럼 불어나요. 처음에는 5%, 12%, 가산이자 18%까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합의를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자를 잘못 등록해서 계약상의 취소 사유가 발생하였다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로 계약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이 전혀 없고 단순 변심이나 경제력이 없어서 계약을 해제를 원하는 경우라면 이미 납부한 계약금은 포기를 하시는 걸로 전제로 계약을 해제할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신용상으로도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서 가만히 계시는 걸로는 해결될 수 없고 반드시 지식산업센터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공인중개사나 아니면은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해서 함께 계약 해제 합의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계약 해제가 이루어지지 않은 케이스는 한 건도 없었어요. 소송으로 가면은 패소가 명확한 사건들이 있어요. 이제 경제력이 안 좋아져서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신 분들은 소송으로 가면은 거의 패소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내가 왜 이렇게 계약을 유지할 수 없는지, 잔금까지 치를 수 없는지 그 사유를 좀 내용 증명으로 잘 써서 시행사나 시공사, 신탁사 측에 보내고 그리고 합의를 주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부동산 분양 계약을 체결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